저기 모인 이들을 보라.
이곳은 외진데다. 시간도 늦었사오니 이들에게 마을로 가 음식을 사 먹으라 하소서. 이들은 먹을 게 없나이다.
너희가 그들을 먹이라.
가서 이백 데나리온어치 떡을 사서 이들을 먹이리이까.
떡이 얼마나 있느냐?
떡 다섯 개에 생선 두 마리가 있나이다.
이리 가져오라. 사람들을 오십 명씩 나누어 먹이라. 아버지, 천지의 주여, 당신의 관대함에 감사드리나이다. 아멘.